여기에다가 도라지 씨 막 나라고 <laughs> 뿌려놨어요. 내년 봄에 나겠죠? 안녕하세요. 수니네 텃밭입니다. 여기에 도라지가 있거든요. 도라지가 있어가지고 이거 씨 있잖아요. 씨. 이거를 막 여기다 뿌려놨어요. 그랬더니 뭐 도라지가 지금 나고 있어요. 내년 봄에 나라고 뿌려놓은 건데 날씨가 너무 따뜻하니까 얘네들이 봄인 줄 아나 봐요. 어떡해 이거. <laughs> 나뭇잎이라도 덮어줘야 되나? 그러면 될라나? 어떡해. 벌써 도라지가 나오면 안 되는데. 어머, 도라지가 다 나오고 있어 여기. 헐, 이 계획이 이게 아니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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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거. 어머, 벌써 이만큼 큰 것도 있어요. 이게 뭐야. 어떡해 이거. 이렇게 큰 것도 있어요 이렇게. 여기는 더 컸네. 이거 생각 외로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지? 어머, 얘는 여기 지칭개가 있네. 얘는 지칭개. 여기 뒤집어 보면 이렇게 뽀얀하죠? 그나저나 이거 어떡하나. 내년 봄에 나라고 어머 씨 뿌려놨는데요. 어머, 다 나오고 있어. 어떡해. 제가 이거를 씨를 막 뿌려놨거든요. 근데 지금 봄인 줄 알고 얘네들은 착각하고 나오는데 큰일 났네. 어머, 봄에 뿌렸어야 되는데 그냥 막 뿌려놨더니 어머, 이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떡해, 어떡해. 어우, 이거 어떡해 이거. 에이, 내년 봄에 나오라니까 그새를 못 참고 다 나오고 있어. 어떡해. 다시 뿌려놔가지고 추우면 다 얼을 텐데.
씨도 없네. 다 뿌려져가지고. 이야, 이럴 수가. 여기다가 도라지 밭을 만들려고 뿌려놓긴 뿌려놨는데 내년 봄에 추우니까 내년 봄에 나와라 그러고 뿌려놓은 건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얘는 상추는 또 언제 이렇게 크고 있대. 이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어떡하면 좋아. 이야, 사방군데 상추들은 나오고 있고. 일났네, 일났어. 이걸 낙엽을 덮어줘야 되나? 아, 내일 모레 영하로 떨어지던데. 부직포를 덮어줘야 되나? 아, 진짜. 나도 걱정이네요. 나도 걱정이야.